화 무지하게 났습니다.
많이 서운하지요.
이건 좀 아니다.
투쟁! 자, 이제 노동하러 가십시오. 이제 돈 버셔야 되니까. 자, 임금 협상만 맵싸하지 마시고!
도대체 요구사항이 뭡니까?
But you told me no, Farley. You can't say no.
세상에 모든 협상을 끝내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현대차지부 오만 조합원 여러분들, 동지들의 협상왕 미니미니 수민입니다. <laughs> 감독님, 자 오늘 제가 어디로 가면 될까요?
오늘 지부장님 만나러 왔습니다.
누구야?
그 전에 저희가 만나봐야 할 조합원들이 있는데 만나러 가셔야 됩니다.
아, 오케이. 그럼 일단은 조합원님들의 의견을 제가 수렴을 해가지고 지부장님을 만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의 제가 의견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 조합원님들의 대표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잠깐 잠깐! 그 전에 금속노조 현대차지부에서 하는 단체교섭이 어떤 건지, 이천이십일 단체교섭의 진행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봐야겠죠. 단체교섭이란 노동조합의 대표자와 사용자 사이에 노동조건의 유지 및 개선에 관하여 이루어지는 교섭입니다. 올해는 특히 더 중요한 교섭 요구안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건지 조합원들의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동지님, 아유 또 자연스럽게 있으라고 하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뒤돌아 있는다. 또 이거 보여주려고. 투쟁!
어,
투쟁! 투쟁! 자, 아니 저희가요 오늘 진짜 중요한 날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현대자동차지부 단체 교섭에 제가 또 우리 조합원님들의 이 의견을 전달해 드리려고 우리 동지님들을 찾아다니고 있었거든요.
네. 네.
혹시 어떻게 시간이 좀 되시겠습니까?
아, 네. 지금, 네, 네.
어떻게 브레이크 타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니 우리 동지님들 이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의장 사십일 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서원입니다.
오, 무, 무슨 회라고요?
의장 사십일 부에서 근무.
아, 얼짱 사십일 부에. 아, 그런 게, 그런 게 또 있어요.
의장, 의장, 의장 사십일 부.
아, 의자. 귀가 어떻게 됐나 봐. 자, 어떻게 여기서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어, 제가 한 오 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오 년, 오 년이면은 진짜 그래도 햇수로 치면은 한 육 년 정도 되니까 엄청 오래 일하신 거잖아요. 그래, 그나마. 그쵸?
네, 업체 있을 때부터 시작하면 더 오래됐죠. 이십 년 넘었죠.
와, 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늘 대표로 좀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되는데, 제가 이제 지부장님을 만나러 갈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우리 동지님의 의견을 좀 전달해가지고 협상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원하시는 거 한번 저한테 한번 던져보시죠.
아, 사실 여성 조합원들이 많이 늘어난 만큼 그러니까 임신 육아휴직이 아니라 임신휴가가 좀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 아이를 품고 있을 때, 그때는 아무래도 휴가를 좀 받기가 어렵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네.
아, 지부장님 뭐 하고 계셨나요?
그리고 이제 말씀을 잘하셨어요. 이제 아이가 세상에 나왔을 때 그때 유대 관계도 중요하지만 사실 여기 있을 때 그때 유대 관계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쵸?
네.
그럼 제가 이제 저도 여성으로서 가가지고 진짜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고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제가 사실 그 지부장님을 처음 뵀거든요. <laughs> 어떻게 지부장님의 그 뭐 인상착의라든지 어떻게 뭐 약간 무서우신지 그런 것 좀 어떻게.
아, 음, 겉으로는 황소처럼 우직해 보이시지만 마음이 여리십니다.
<laughs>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제가 가야 되니까. 아 잠깐만요. 잠깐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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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laughs> 겉
잠깐만 너무 교육적이야 이거. 너무 교육적이야. 자, 겉으로는 황소처럼 우직하시지만 속은 부드러우시다.
부도십니다.
아 그러면은 제가 협상을 하러 가야 되니까 좀 시원하게 예, 콜라 같은 여자가 되어가지고 예, 탄산탄산 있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승리하자 여러분들. 지부장님 보고 계신가요? 별빛 가슴이.